필리핀 시간 열두 시 사십 분, 저희 아홉 시에 출발해서 저희 마누아리 비하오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굉장히 시골이고요. 강원도같이 해안가 마을 주변을 달린 것처럼 그러한 기분을 느끼며 달려온 곳, 아이들이 저희들을 반겨주고 있습니다. How? Hello. 수줍은가 봅니다. 우리를 태워줬던 버스고요. 자, 이곳에서 우리는 오늘 하룻밤 숙식을 하며 이곳 성도들과 함께 기쁨의 예배를 드리고 가고자 합니다. 아이들이 참 많습니다. 이 해맑은 아이들 정말 반갑습니다. 여기 반가운 게 있네요. 우물, 펌프, 마중물을 넣어야 나오는 펌프. 아, 여기 아이들은 씻기도 하네요. 자, 이곳 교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 건물로 지어진 교회, 정말 시골입니다. 강아지도 반기네요. 자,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시원한 바람이 제 이마를 흐르고 있고 아이들의 놀이터처럼 해맑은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습니다. Hello. Hi. 아, 망까기 같이, 망까기 비슷한 놀이를 하고 있군요. 맨발로 뛰어다니고. 네. 어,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네요. 정말 우리나라의 칠십 년대 시골을 보는 듯한 풍경입니다. 자, 밖으로 나 있는 문을 통해서, 창문을 통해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옆이 교육관처럼 보입니다. 저쪽에서는 한켠에서는 동네 주민들이 점심을 먹고 있고요. 교육관처럼 보이는 건물이 있고, 아, 이쪽은 아직 미장을 덜 했네요. 색도 아직 덜 칠해졌고, 이게 필리핀의 건축 양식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오우, 아이들이 뭐라고 반겨주고 있습니다. Hello. Hi. 아, 안녕. Hi. <laughs> 제가 잘생기기 때문에 이렇게 반겨주는 겁니다. Hello. 이 아이들은 잘 모르는군요, 아직. 모든 짐은 이쪽으로 옮기고요. 자, 오늘 이곳에서 우리는 현지 식사를 하고 우리에게 정해진 일정을 소화내기 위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식당입니다.
오늘의 음식은 바나나 잎 위에 올려진 밥과 참치 그리고 김 믹스해서 먹는 비빔밥이라고 합니다. 자, 한 가지 주의할 게 오늘은 손으로 밥을 먹는다고 합니다. 어떤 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자, 숙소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 자, 이것은 숙소입니다. 어, 신발 벗고 올라가야 돼요? 아, 신발 벗고 올라가야 되는군요. 아, 여자 숙소인가? 자, 우리들이 한창 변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기 배지혜가 보이네요. 아, 왜, 왜 왔을까요? 예. 자, 이곳 교회에서 전달했습니다. 김종성이었습니다.